삶의 끝에서 맞이하는 마지막 선택, 존엄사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곧 어떻게 살았는가를 묻는 것이기도 합니다. 존엄사란 의료적으로 회복 가능성이 없고 극심한 고통을 겪는 환자가 고통 없이 생을 마무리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존엄사 또는 조력자살을 법적으로 허용한 국가는 늘고 있습니다. 스위스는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조력자살을 허용하는 등 디그니타스 같은 기관이 유명합니다. 네덜란드, 벨기에는 가장 적극적으로 연령 제한 없는 조력자살이 가능합니다. 캐나다는 메이드 제도를 통해 신체 질환뿐 아니라 정신질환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한국, 대만 등은 연명치료 중단은 가능하지만 조력자살은 불법인 상황입니다. 많은 이들이 존엄사를 택하는 이유는 고통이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의 조사에 따르면 자율성을 잃은 삶, 다른 이에게 부담이 되는 느낌, 존엄이 사라졌다고 느끼는 순간, 이러한 심리적 고통과 인간으로서의 자기 통제 상실이 주요 원인입니다. 존엄사는 나답게 마지막까지 내 방식으로 살아가는 선택인 것이죠. 이천십육 년 작품 Me Before You에서 윌 트레이너는 성공한 젊은 금융인이었지만 불의의 교통사고로 전신 마비 상태가 됩니다. 그는 스스로 삶의 의미를 잃고 조력 자살을 결심합니다. 그의 부모는 마지막 희망으로 밝은 간병인 루이자를 고용합니다. 루이자는 그의 삶에 색을 입히고 점차 서로에게 마음을 열게 되지만 윌은 끝내 자신의 선택, 즉 스위스 디그니타스 클리닉에서의 죽음을 고수합니다. 루이즈의 사랑의 방식을 통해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일 수 있다는 것. 윌의 죽음의 선택을 통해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설계된 마무리 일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엔 여전히 무거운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존엄사는 자살을 정당화하는가? 인간의 생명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인가? 존엄사는 윤리, 종교, 철학, 제도의 경계에 있습니다. 명쾌한 답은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되묻게 만듭니다.